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얼마 전 여기 채널의 사연을 읽다가 출산 관련으로 너무 내 일인 것 같은 사연을 들었어요. 남일 같지 않은 며느리들의 고충에 결코 무시하고 지나칠 수가 없어 제 사연도 소개를 해드려요. 세상 시모들은 다 하나같이 짜고치기라도 하는 건지 며느리의 출산을 그저 쉽고 우스운 것으로 치부를 하는 게 참 열불이 나네요. 먼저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돌이 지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고요. 남편하고 맞벌이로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출산하고서 한 달 딱 지나고 나서 바로 회사로 복귀를 했네요. 애초에 육아휴직을 그리 오래 하면서 버틸 수 있는 회사도 아니었기 때문에 길게 휴직을 내고 몸 관리를 할 생각은 없었고요. 아이 낳고서 저희 집 와주신 친정엄마가 많이 도와주신 바람에 도움 많이 얻고서 금방 회복을 했습니다. 그 시기에는 마음 추스리는 일도 중요해서 엄마한테 많이 의지를 했고요. 제가 출산하고 유독 처음 한 주가 정말 힘들었는데 그때 친정엄마가 제 옆에 없으셨다면 전 아마 지금쯤 화가 폭발을 해서는 감정을 제대로 주체하지도 못한 채 분노조절 장애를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겨우 잊고 사는 지난 얘기를 지금 꺼내는 이유는 출산을 앞둔 며느리들이 꼭 좀 조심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적어봅니다. 저를 많이 힘들게 했고 또 출산하는 당일 제대로 제 뒤통수를 때린 바람에 그 후 일주일간 멘붕에 빠지게 했었던 그 당사자는 시어머니십니다. 많은 시모들이 며느리한테 한 번씩 욕먹을 짓을 뻔뻔하게 강행하는 걸 오래도록 다른 이들의 사연을 통해서 들어왔는지라 잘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나한테 그런 일이 닥치게 되면 손도 쓰지 못하고 피해만 입게 되더라고요. 제가 딱 그랬어요. 저는 출산을 정말 가까스로 한 사람이에요. 저희 부부가 둘 다 결혼을 좀 일찍 한 편이고 저의 경우에는 이왕 애를 낳고 싶은 거면 일찍 낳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회사를 정년 걱정 없이 다니고 있을 때에 애를 낳아야 나중에 돈 걱정도 조금 덜하고 또 아이는 제게 힘이 있을 때 잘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한 거예요. 더군다나 저희 회사에서 자식에게 대학 학비가 공짜로 나오기 때문에 저로서는 꼭 제가 회사에서 잘 버티고 있을 때에 한시라도 빨리 애를 대학까지 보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도를 해도 임신이 안 되는 거예요. 젊으니까 금방 어떻게든 되겠지 싶었는데 긴장을 너무 풀고 살아서 그런지 원하는 임신 소식은 서른이 되도록 전해지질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부랴부랴 병원을 다니고 여기저기 검사를 맡았어요.
옆에서 시어머니도 완강하게 고집을 부리며 한약이든 뭐든 할 수 있는 건 당장 하라고 강요를 하셨습니다. 거의 시험관 시술에 인공수정까지 가능성을 두고서는 돈을 쓸 생각을 할 때쯤 정말 기적적으로 제가 임신이 되었어요. 정말 돈을 퍼부어야 겨우 임신을 할 수 있겠거니 싶었던 찰나에 아이가 그냥 찾아와 준 겁니다. 저는 저대로 감격스럽고 남편도 남편대로 아빠가 된다며 막 행복에 겨워 죽겠는데 그 기쁜 순간에 저희 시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자식 덕분에 돈 굳은 걸 평생 감사하며 살 생각이나 해라. 좋아 죽겠다고 칠렐레 팔렐레 웃지 말고 라고 하셨어요. 겨우 임신한 걸로 며느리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지금까지 임신이 안 되는 것 때문에 가슴 졸여했던 시어머니 당신께 미안해하고 속죄를 하는 마음으로 태교에 신경을 쓰라고 하는데 정말 가슴이 턱 막히더라고요. 기분 좋은 순간에 찬물을 이리도 시원하게 끼얹을 수 있나 싶었습니다. 애를 못 가지고 있었을 때에는 그래도 제가 스트레스 때문에 애를 더 못 가질까 싶었는지 대놓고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그냥 눈치만 더럽게 주시면서 누구 집에는 애를 낳았네, 누구 집에서는 손주를 봤네 하며 제가 편하게 두 발을 뻗지 못하도록 만드셨죠. 그러면서 급기야 저희 부부가 병원을 들락거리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무조건 인공수정이든 수정과든 니들 할 수 있는 건 다 해 라면서 임신을 무조건 하라고 보채기 시작하셨고요. 몇 번이고 시험관을 수정과라고 말씀하시는 게 어처구니가 없어서 어머님, 수정과가 아니고 시험관이요 라고 정정하는 말씀을 드렸더니 농담할 생각이 나오냐면서 어찌나 저를 나무라시던지요. 시어머니가 성깔도 있고 고집도 있다는 걸 그때 절실하게 느꼈답니다. 이러다 내가 평생 임신이라도 못하면 시어머니 옆에서 피가 말려 죽겠구나 싶었죠. 그러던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추후에 뱃속 아이 성별이 사내아이라는 소식을 듣자 어머님은 얼마나 기뻐하셨는지요. 사내아이라는 소식을 듣고 난 후로는 말 한마디도 최대한 살갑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듯 보였어요. 이전 같았으면 기쁘거나 좋은 일에도 찬물을 훅 끼얹으실 분이셨는데 덩달아 저를 따라서 웃기도 많이 웃으려고 하셨죠. 임신 중기 때는 특히 조심을 해야 한다면서 아예 저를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으셨답니다. 잘 먹어야 한다면서 불쑥 음식을 싸들고는 집으로 자꾸 찾아오시더니만 언젠가부터는 내가 널 그냥 내버려둬야 태교가 잘 되겠지? 라면서 제 속마음을 잘 알듯이 말씀을 하고는 정말 집으로 나타나지도 않으셨어요. 그러니 저로서는 정말 태교를 할 맛이 나는구나 싶었죠. 어머니도 나를 배려해주니 시집에서 누구 하나 눈치 볼 것도 없었고요. 단지 저는 회사를 다니는 것이 고역이었을 뿐 그 외의 문제로 신경을 써본 것이 잘 없었습니다. 임신 막달이 될 때까지도 그런 평온한 상태는 계속되었어요. 그러다 제가 출산을 하는 시기가 다가왔을 때쯤, 그때가 작년 여름이었어요. 늦여름이었는데 날이 좀 이상하리만큼 더 더웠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애를 낳아야 하는데 도통 출산을 할 것 같다는 기미도 보이질 않고 저는 저대로 출퇴근을 하면서 애 낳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러다가 회사에 가 있는 동안에 애가 덜컥 나오면 어쩌나 싶더라고요. 예정일이 되어도 애 낳을 소식이 전혀 없는 바람에 저도 남편도 걱정을 하기 시작했고요. 예정일 전날에 결국 에라 모르겠다며 회사에 휴직을 내고서는 당일날 바로 병원을 찾았어요. 아주 멀쩡한 상태로 말입니다. 아이가 예정일 후까지 내 뱃속에 있어도 되는 거냐면서 담당 선생님께 물어보니 선생님은 이상하다 하면서 걱정이 가득하더라고요. 간혹 예정일을 넘기고 출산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럴 경우 뱃속애가 너무 커질 수 있으니 유도분만을 빨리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남들처럼 예정일에 딱 유도분만을 하고서 애를 낳거나 혹은 그 전에 이미 애가 나와서 품에 안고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기분이 굉장히 찜찜했어요. 해야 할 일을 마저 끝내지 못하고 뒤로 밀어낸 기분이랄까요? 아니나 다를까 주변 가족들도 저를 따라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도 두 분이 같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번갈아 가면서 전화를 하셔서는 제가 괜찮은지 왜 애가 안 나오는지를 묻고 걱정하느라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고요. 그건 시부모님도 마찬가지인 듯 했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유독 제 아이가 왜 아직 소식이 없냐면서 거의 한 시간을 주기로 저한테 하루 종일 전화를 해대셨습니다. 저희 부부가 병원에 갔다가 선생님과는 삼 일 후에 유도분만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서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걱정을 하다 하다 제게 감정이입이라도 되신 건지 넌 왜 애를 낳을 생각을 안 하고 집에 가란다고 그냥 가니? 라고 하면서 문득 화를 내셨답니다. 그냥 푹 낳아버리면 그만인 건데 출산 하나를 더럽게 복잡하게 한다고 말입니다. 임신하는 것도 오만 유별을 다 떨어대다 겨우 임신을 하더니만 출산 한번 하는 것도 오만 사람들을 다 걱정하게 만들고서는 분만 날짜까지 늦추냐면서요.
그때 저 남편 차를 타고 집에 가면서 시어머니로부터 그런 말씀을 전해 듣는데 진짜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차라리 애를 낳지 말아야 했나 싶기도 했어요. 애 하나 낳는 게 무슨 화장실에서 똥 한 번을 싸는 것도 아닌데 이 중대한 문제를 너무 쉽게 치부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기분이 나쁠만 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린 어머님의 말씀이 누가 들어도 경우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건지 남편도 그냥 끊어. 당신 아직 애 안 낳았는데 벌써 기분부터 잡치지 말고 라며 저를 위로해주는 말을 한마디 덧붙여줬네요. 그렇게 찜찜하고 기분은 이미 잡친 상태로 집을 갔는데 도무지 걱정되고 불안해서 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핸드폰으로 검색을 하면서 남들은 유도분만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막 후기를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계속 문자를 보내오더라고요. 너 아직 소식 없냐? 너 그냥 퍼질러 자는 건 아니지? 네가 힘을 계속 주고 있어야 소식이 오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제게 잔소리를 퍼붓고 계셨죠. 어떻게든 빨리 예정날에 애를 건강하게 낳을 생각을 해야지 왜 집으로 가서는 삼 일 후에 낳겠다고 얘기를 한 거냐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한마디 더 덧붙이시더라고요. 애를 뒤늦게 낳으면 애 머리가 덜 똑똑하니까 빨리 제때에 낳아서 잘 키울 생각을 하라고 말입니다. 제때 태어난 애가 재수도 좋고 건강한 거라는 말을 어찌나 줄줄 퍼대시던지요. 그제서야 저도 예상을 했죠. 어머님이 손주 잘 키우려고 이리 출산날까지 지나친 참견을 해가면서 정성을 쏟아붓고 계시는구나 하고 말입니다. 어머님이 다 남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식 좋으라고 이렇게 잔소리를 퍼부으시는 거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 생각을 하고 나니 조금은 안심이 되더라고요. 어머님이 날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날 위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의 그 재촉하는 문자에 일일이 답장을 하면서 어떻게든 좀 쉬려고 하고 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양수가 터져버렸어요. 삼 일 후 유도분만을 하자는 말을 듣고서는 삼 일 뒤에는 출산을 하는 줄 알고서 일단은 긴장을 아주 조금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예고도 없이 양수가 터져버린 겁니다. 양수가 터져본 적이 없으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겁도 나고 긴장도 되고 뭘 어찌해야 하나 싶어서 호들갑을 떠는 와중에 진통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선생님께 막 전화를 하니 선생님께서는 자궁이 얼마나 열린 것 같냐며 남편한테 확인을 해보라 하고 남편은 또 그걸 직접 자를 가져와서 재보겠다는 뻘짓을 하다가 저한테 한 대 얻어맞고서는 대, 대충 이 센티미터요 라고 하면서 전달을 하는데 선생님이 병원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양수가 터지고 나서 너무 오래되면 아이한테 위험하다 어쩌나 하시면서 급하게 병원으로 오라고 하셨고요. 저도 정확히 다 기억은 안 나지만 부랴부랴 남편이랑 짐 싸들고서 병원으로 갔습니다.
시부모님이나 친정 식구한테 연락을 할 여유조차 없었어요. 시간은 가고 있고 혹여나 우리가 그냥 병원에 있었어야 했는데 괜히 집에 와가지고는 애가 나올 시간을 지체한 게 아닌가 싶어 미안해 죽겠었거든요. 한시라도 빨리 아이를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하고 싶었습니다. 애가 잘못될 수도 있다는 선생님 말씀이 너무 신경이 쓰여서 남편도 미친 속도로 엑셀을 밟아서 병원에 도착을 했죠. 그리고 저 바로 수술을 해야 한다는 소리를 듣고서는 수술을 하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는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남편이랑 같이 대기를 하고 있었고요. 배가 자꾸만 아파오는 걸 참지 못해서 소리도 여러 번 지르며 죽는 소리를 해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지나도 수술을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계속해서 대기만 하고 있고 남편도 아니 아까 수술해준다고 하시지 않았어? 수술 준비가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 하면서 이상하다고 자꾸만 주변을 두리번거렸어요. 제가 당시 일 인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하도 수술하겠다고 들어와주는 의료진이 없으니 남편이 혼자 밖을 나갔다가 들어오길 반복하면서 제 침대 주변을 서성이더라고요. 그 와중에 제가 배 아프다고 죽는 소리를 해대면 제 옆에서 제 손을 잡아주고 걱정해주느라 남편도 아마 그 당시엔 제정신이 아니었을 겁니다. 저희 둘 다 오로지 애 걱정 때문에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수술을 안 해주는 병원 측이 너무 이상하다며 결국 저는 참다 참다 폭발을 하고 말았죠. 저도 의료진들 힘들게 일하는 거 다 알고 그 시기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이도저도 아니게 지쳐 있을 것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죽겠는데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더라고요. 내 예정일보다 삼 일이나 뒤에 일을 나와보자며 집으로 돌려보낸 건 병원이었는데 이제 와서 내 양수가 터지고 배가 아파오는 걸 어떻게 책임지려 하냐면서 저는 허공에다가 대고도 소리를 질렀고요. 간호사님 한 분이 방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에는 나 수술 좀 해달라고요. 아파 뒤지겠는데 뭐 수술이라도 밀려있어요? 오늘 산모들이 죄다 애 낳는데요? 라면서 무턱대고 생각이 나는 대로 질러댔습니다. 그러니 간호사분도 걱정이 태산인 건지. 그러니까요. 저희도 수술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머님이 자꾸만 안 된다고 해서 라면서 표정으로 울먹이며 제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들도 계속해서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면서 설득을 하고 있는데도 설득이 안 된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 소리를 들으니 저 정신이 번뜩 들더라고요. 누구 어머니요? 누가 내 수술에 반대한다는 거예요, 지금? 라면서 정색을 하고서는 물었어요. 그러자 간호사님이 아, 시어머니라고 하시는데요. 라면서 남편을 슬쩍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자 남편도 아, 설마 라면서 저를 한번 쓱 보더니 내가 나가볼게 라면서 저를 두고 병실로 나갔고요. 문 바로 앞에서 한번 두리번거리다가 어느 지점에 시선이 딱 꽂힌 채로 뛰어가더라고요. 그 뒤를 이어서 간호사님도 사모님, 저희도 지금 진짜 노력하고 있어요. 수술 무조건 해야 한다고, 안 그러면 애랑 산모님 다 위험하다고 죽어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도 시어머니 되시는 분이 절대로 안 된다고 하면서 버티고 계세요. 라면서 더 이상 자신에게 책임을 물으면 안 된다며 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니 고집이 보통이 아니라서 지금 온 병원 사람들이 난리란 소리까지 하면서 말이죠. 저희가 수술을 받게 되는 곳이 큰 대학병원이 아니라 동네에 있는 한 종합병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병원 안 한 병동에서 난리가 나면 여기서도 알고 저기서도 알고 하는 모양이던데 지금 우리 시어머니의 어처구니 없는 똥고집 때문에 그걸 설득시키겠다고 오만 사람들이 다 나와 있다더군요. 그쯤 되니 간호사님도 시어머니 하는 짓을 보다 보다 도저히 못 참겠어서 저한테 사실을 말하고는 빨리 수술을 받게 하려고 도와주려 온 듯 보였습니다. 그러니 저도 밖에서 시어머니가 하는 짓을 보지는 못했지만 뭔 말을 하면서 제가 수술을 못 받게 하려고 설득하고 있을지에 대해 상상을 하면서 더 크게 소란을 피워댔죠. 당장 수술을 하게 해달라고 간호사님께는 문까지 열어달라 하고 막 밖으로 소리를 쳐대니 시어머니랑 얘기를 나누고 있다가 제 말을 들은 건지 선생님이 저한테로 오대요. 남편도 옆에서 덩달아 말입니다. 그러고는 뒤에서 시어머니가 따라오대요. 우리 친정엄마도 아직 병원에 도착을 안 하셨는데 그 사이 남편한테서 연락을 받고서는 귀신같이 병원으로 따라오셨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진짜로 간호사가 말을 한 것처럼 정말 담당이 옆에 시어머니가 꼭 붙어서는 뭔가를 말리겠다는 듯 팔목을 붙잡는 겁니다. 설마 뭘 하시나 싶었더니 어머님이 그러시대요. 죽어도 안 된다니까. 아니 내가 안 된다고 하는데 산모 의견만 듣고서 수술을 시킨다는 게 말이 돼? 저 애가 산모 얘기이기만 하냐고요. 나도 저 애기 할머니예요. 얘를 어떻게 낳을지 말지에 대한 지분은 나도 가지고 있다고요. 내 결정권도 존중을 해줘야지. 조금만 더 버티면 애를 그냥 자연분만으로 낳을 수도 있는 건데 왜 갑자기 양수가 터졌다는 이유로 수술을 시키겠단 건데요. 절대로 안 되니까 자꾸 애 데리고서 힘 빼지 마시고 다들 돌아가세요. 돌아가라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얼척이 없어 입도 못 다물고 있는 제 눈치를 살폈다가 시어머니 입을 또 틀어막겠다고 시어머니를 붙잡았다가 아주 개판이었답니다. 제가 다 얼굴이 화끈거릴 만큼 의료진들도 저를 얼마나 딱하고 불쌍하게 쳐다보던지요. 시어머니 말에 도저히 할 말이 없다는 듯이 의료진들의 표정 또한 저의 표정과 다를 게 없었어요. 그리고는 급기야 누가 나타난 줄 아세요? 이 병원의 병원장이요. 저는 드라마 보면서 스카이 캐슬 같은 곳에서 그 직함을 가진 사람을 보기만 해봤지 어디서 만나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요. 글쎄, 이 병원의 병원장이란 사람이 제 병동을 찾더라고요. 병원에서 뭔 사고라도 일어나서 세상 시끄러워질까 싶었는지 부랴부랴 소식을 듣고서는 시어머니를 설득하겠다고 직접 왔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병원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순간 에라이 우리 시어머니께서는 이것들이 단체로 돈을 벌고 싶어서 아주 환장을 했네. 자연분만이야 무조건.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 내가 분명히 말했다. 라고 하면서 대자로 드러눕겠다고 병원 바닥에서 별짓거리를 다 하겠다고 나섰어요. 그러니 담당이가 병원장께 몸서리를 치면서 말하더라고요. 아까 세 번이나 더 왔었는데 저 세 번 다 퇴짜 맞았어요. 사모님 의견만 듣고 가죠. 라고 말이죠. 이제는 시어머니 설득하는 걸 다 체념했다는 듯이 고개를 절레거리면서 시모 얘기를 듣지 말라 하는데 그러자 병원장도 그 순간부터는 시모를 모른 척 나몰라라 하시더라고요. 전 시모가 무려 세 번이나 수술을 거부하며 의사를 돌려보냈다는 사실을 듣고선 또 한 번 기절하려는 듯 놀랬고요. 시모가 아니라 살인자 원수구나 싶어서 얼마나 열불이 터지던지요. 이게 진짜 나 하나 죽이려고 오늘날만을 기다리면서 작정을 했구나 싶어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저는 급기야 그 자리에서 저 애 낳고 이혼할 거니까 저 여자 말 그만 들으셔도 돼요. 사람 하나 죽겠네. 그냥 수술해주세요. 라면서 남편과의 이혼을 선언했고 시모는 덩달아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제자리에서 일어나 저를 보며 눈을 치켜뜨는데 선생님이 바로 그냥 수술합니다. 이러다 얘랑 산모 다 위험해요. 남편분 동의하셨고요. 산모님 동의하셨고요. 그럼 된 겁니다. 라면서 곧장 일을 일사천리로 끝마쳤어요. 저는 바로 수술실에 들어갔고 거의 들어가자마자 수술과 동시에 애를 낳았습니다. 수술 후에 나와서 깨보니 친정 식구들도 다 와 계셨고요. 시어머니가 하도 수술을 못 시킨다 우기면서 소리를 질러서 그런지 저희 친정엄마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본 시어머니의 상태에 이상함을 직감하고선 간호사한테 상황을 여쭤봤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는 시어머니가 제 수술을 반대하며 시간을 끌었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노발대발 난리가 아니셨어요. 저 깨어나고서 제 의견을 물어보고 시어머니랑 한편을 뜰 거라며 내내 기다리고 계셨고요. 제가 일어나자마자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 내가 이혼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있었던 일은 절대로 그냥 안 넘어갈 거야. 그러니까 딱 말해. 내가 저 여자 반쯤 죽여나 말어. 등신같이 당하지만 말고 딱 말해. 라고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옆에서 우리 엄마 화를 달래겠다고 엉엉 기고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자신이 다 알아서 엄마를 혼내고 욕하고 다 하겠다면서 애원까지 했는데 전 진짜 그 진통을 다 견뎌가면서 병실에 갇혀있던 걸 생각하면 공황장애 증상인 마냥 숨이 막히더라고요. 내가 딱 죽을 수도 있었겠다고 생각을 하니 너무 끔찍했던 겁니다. 그러니 제게는 용서라는 항목이 애초에 없었고요. 바로 엄마한테 마음대로 하라며 통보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병원 한복판에서 병원 바깥으로 저희 엄마랑 아빠한테 끌려가다시피 쫓겨나고는 급기야 저희 엄마한테 뺨을 얻어맞고 아빠한테는 쌍욕을 듣다가 더 이상 병원에 못 있겠다고 혼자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엄연히 따지면 돌아가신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을 피해 도망을 가신 것이었죠. 그러고는 제가 퇴원하는 날에 병원 앞을 찾아오셨더라고요. 아주 뻔뻔하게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찾아와서는 제 애를 안아보겠다고 팔을 벌리시길래 제가 그 손 안 치워요? 어디다 손을 대려 해? 라며 바로 쏘아댔죠. 감히 할머니 자격도 없는 양반이 이제 와서 할머니 행세를 하려 한다며 제 아이를 더 꼭 안고서는 옆에 계시던 저희 친정엄마한테 아이를 주니 어머님은 애를 한번 안아보기는 해줘야 하지 않냐며 불쌍한 표정을 지으시더군요. 그러더니만 급기야 나는 기억이 안 나. 나는 분명히 수술을 시켜달라 했는데 의사가 먼저 자연분만을 할 수도 있다고 하길래 그럼 그렇게 해보라고 한 것뿐인데 네가 오해를 한 거야. 내가 오히려 칼잡이 의사놈들한테 당한 거라고. 너 결국엔 수술로 편히 출산했잖아. 그럼 된 거지. 라면서 결국 다 잘 되지 않았냐고 제 화를 풀게 하려고 하는데 정말 가짠다 못해 찌질한 그 모습에 신경질이 났습니다. 결국 저는 아이를 안고 있던 친정 부모님께 얼른 가시라며 차 안으로 이동을 시켰고 저는 저대로 시어머니를 마주보며 똑똑히 할머니 노릇할 거면 똑바로 하던가 아님 대접받을 생각을 애초에 하지 말고 죽으러 살던가 어디 가짜는 게 아파 뒤지려는 며느리를 수술도 안 시키려고 해서는 죽다 살게 만들어? 당신 앞으로 내 아들 볼 생각 하지 말고 사세요. 내 아들이 당신한테 할머니를 부르는 모습은 내가 죽어도 못 보니까 없는 듯 짜져 사시라고요.
라고 말이죠. 제 말에 대성통곡을 하면서 매달리는데 어찌나 그 모습도 거짓 같아 보이던지. 그러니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차에 타서는 가족들과 함께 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시모의 연락은 일절 받지를 않았고요. 또한 시모에게는 내 자식의 얼굴 한번 비춰주지 않으려고 아이를 친정에다가 맡겼어요. 저는 곧 출근을 시작한 바람에 일로 인해 또 정신이 없었고요. 한 일주일 힘들었는데 엄마랑 아버지가 저 대신 손까지 치켜 올려가며 복수를 대신 해주셨고 시어머니께는 다시는 얼굴도 비추지 말라고 경고도 제대로 해주었기에 아쉬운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때 한 제 말들이 곱씹어봐도 통쾌하게만 느껴질 정도네요. 그걸 증명하듯이 시어머니도 제게 제대로 된 안부 연락 한 번을 못한 채 늘상 남편을 통해 눈치를 보며 해오고 계시고요. 얼굴 한번 안 보여줌과 동시에 아이 생일날이었던 얼마 전에도 친정 식구만 불러서 밥 먹고 했더니 자기를 안 불렀다고 아주 통곡을 하며 울면서 전화를 해오셨네요. 물론 남편에게로 말이죠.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최고라 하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저 힘들 때 제대로 제 발등을 찍었기에 제겐 이젠 최악의 사람입니다. 최악이니 최악인 사람답게 푸대접을 해드리며 살 거예요, 저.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